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MTNW의 가장 젊은 트렌드, 네, 임베스터 임광빈입니다. 2023년도 마지막 유튜브 컨텐츠가 되겠고요. 마지막까지 끝까지 여러분들 오시느라 너무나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또 올해 좋은 일도 있으신 분들 계시겠지만 힘들고 어려운 일도 있으신 분들 계실 겁니다. 저도 여러 가지로 이렇게 겪으면서 다양한 경험들을 또 해봤는데요. 그런 것들을 겪을 때 우리가 성장하게 됩니다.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 또 올 한 해가 어려웠던 분들, 꼭 인생이 그 좋은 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참 힘들고 어려운 그런 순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자, 근데 거기서 이제 넘어지는 사람이 있고 넘어졌다 일어나는 사람이 있는데 일어나야 돼요. 일어나면 자기가 엄청 성장합니다. 어려울 때 그때가 진짜 자기가 클 수 있는 때입니다. 그릇도 커지고 마음도 커지고 생각도 커지고 다 커질 수 있는 때인데 그래서 넘어지면 거기서 끝나게 되죠. 신은 우리에게 선물을 줄 때 시련이라는 포장지에 감싸서 준다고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겪고 계신 어려움, 그거는 어쩌면 신이 여러분들에게 어려움이라는 포장지에다가 축복을 감싸서 준지도 모르는 겁니다. 잘 이겨내십시오. 23년의 때가 지나게 되면요, 24년도는 어떠한 때가 펼쳐지게 될 거냐. 23년도에 참 나쁘고 또 마음이 흉악하고 꺼무댕댕한 그런 사람들이 뭔가 잘 된 것 같은 것처럼 보여도 24년도가 되면 거기가 무너지게 될 겁니다. 인내하고 또 올바른 방향으로 가신 분들께서 빛이 나게 되는 한 해가 24년도가 될 겁니다. 안 그런지 한번 보십시오. 운세가 그렇습니다. 자, 제가 올해 여러분들 오늘 이제 마지막 방송이니까 내년도 증시를 일단 한번 말씀을 드려야겠죠? 자, 내년도 증시가 어떨 것 같으냐? 한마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도 모른다. 그거 어떻게 합니까, 그거를. 그 뭐 내년에 증시가 이렇다 저렇다 다 사기꾼이에요. 몰라요. 아무도 몰라. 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뭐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1년치를 전망할 수는 없다. 하지만 1월달은 예상할 수 있다. 강세장입니다. 초강세장 나올 겁니다. 11월달, 12월달에 외국인, 기관, 특히나 외국인들이 뭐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볼까요? 한번 차트 보겠습니다. 화면 볼게요. 여러분 잘 보세요. 11월 1일부터 그 주식시장이 반등했잖아요.
코스피를 5조 9천억을 샀어요. 외국인이. 코스닥은 2조 원을 샀고요. 선물은 8조 4천억을 샀습니다. 다 더해보세요. 아, 16조 원입니다. 11월 1일부터 12월 마지막 거래일 두 달 동안 16조 원을 순매수했네요. 무슨 말입니까? 아, 당연히 좋죠. 1월 달에 갑자기 갖고 16조 원 다 던지면 뭐 제정신입니까 그게? 다 던지지도 못해요. 가격을 이제 끌어올릴 때가 됐습니다. 그래서 1월 달은 무조건 목표 수익률 전체 계좌 50%에서 100% 목표로 하고 가야 됩니다. 1월 달만 가능할 수도 있어요. 근데 뭐 매달 100%를 치겠다 뭐 하실 분들은 하세요. 근데 1월 달은 너나 나나 얘나 쟤나 다 가능한 게 1월 달 시장입니다. 1월 달은 그런 목표를 가지고 주식하시고, 자, 올해 텐베거가 나왔죠. 바로 포스코DX입니다. 자, 포스코DX 제가 얼마나 강조를 많이 드렸습니까? 이 주식 연봉 차트 보겠습니다. 연봉을 보시면 1000%가 진짜 올랐어요. 종가 기준으로. 최고가는 1173% 올랐습니다. 제가 이 주식 8,000원대부터 지금까지 홀딩, 홀딩, 홀딩만 외쳐왔습니다. 어때요? 주식은 이렇게 하는 거라니까요. 실제로 주식으로 겁먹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똥폼 잡는 사람들이 하는 소리가 뭔지 알아요? 매일 3% 수익 난다는 거예요. 다른 거 20%, 30% 쳐 물려 있으면서 3% 수익이 난다. 3% 맨날 수익 내는데 어떤 거 한번 잘못 찔러가지고 그거 손절 타이밍 놓치면 그것 때문에 돈 다 날아가요. 돈을 못 번다니까요. 그렇게 해가지고는. 그게 겁먹던 주식입니다. 실속이 없는 주식이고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라는 겁니다. 해보셨죠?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그냥 제대로 된 거 이거 하나 묻어놓고 쭉 가는 게 답이라니까요. 제가 이거는 3년 동안 MTN에서 외쳐왔습니다. 이제는 주식시장이 완전히 다르다. 뭐가 다르냐? 자, 여러분 기아자동차 보겠습니다. 기아차도 제가 3년 동안 팔지 말라고 말씀드리면서 올해 결국에는 10만 원에 안착했습니다. 내년에 증시 상황은 바로 고금리의 고물가입니다. 물가 잡히는 거 아니에요? 뭐가 물가가 잡힙니까? 물가가 잡혔다는 건 물가 상승률이 둔화가 됐다는 거지 그게 물가가 잡힌 게 아니에요. 말장난입니다. 그거. 잘 보세요. 요즘에는 분식집 가도 김밥이 3,000원이에요. 그러면 3,000원인 그 김밥이 물가가 떨어지면 2,500원으로 가격을 뺍니까?
아니라는 겁니다. 물가가 높은 상태는 유지가 돼요. 물가 상승률만 둔화가 된 거예요. 2,000원에서 3,000원까지 50%가 올랐을 뿐 3,000원은 계속 유지가 되면서 물가 상승률은 0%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말장난인 겁니다. 실제로는 진짜 우리가 높은 물가에 살 것이고 미국이 금리나 해봤자 100bp예요. 그래도 4%가 넘는 고금리입니다. 정리해보면 고물가의 고금리. 자동차, 화학, 정유, 태양광, 원자재 기업들이 잘 갈 겁니다. 달러 약세 드디어 본격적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렸던 그 기업들이 빛을 발하는 때가 올 것이고 올해 그런 것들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게 포스코홀딩스고 포스코홀딩스를 비롯해서 포스코 그룹주가 그렇게 됐고요. LS도 10년 만에 주가가 움직였습니다. 태양광 기업들 바닥에서 반등 나왔고요. 화학, 원자재 관련된 기업도 달러 약세 속에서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단순하게 금리 인하를 한다고 해서 금리가 떨어졌기 때문에 지수가 올라가는 형태는 아닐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것들을 나중에 와 진짜 이렇네 하고 느끼면 여러분들은 늦은 거예요. 제 얘기를 잘 들으시고 그 주식을 홀딩하시면서 잘 끌고 가세요. 그래서 포스코 DX처럼 텐배거를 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그렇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따라오시고요. 요즘의 트렌드는 뭐냐? 신고가입니다. 가는 주식이 더 잘 가요. 포스코DX 신고가 같죠. 한올바이오 파마 3년의 고점 돌파했어요. 그런 주식도 다 가지고 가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1월달 뭘 봐야 되냐? 신고가 영역입니다. LS전선 아시아를 다시 한 번 더 강조드리겠습니다. 제가 LS전선 아시아 10,000원대, 뭐 15,000원 할 때, 16,000원, 17,000원, 18,000원 계속 신고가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마지막으로 이 주식을 말씀드리면서 24년도 1월달의 종목으로 말씀드리는 종목이 LS전선 아시아인 이유는 나중에 가시면 아시게 될 겁니다. 자, 차트 보겠습니다. 신고가고요. 이미 12월 21일 날 고가 돌파가 나온 상황에서 거래가 한 번 더 터지게 되면 분명히 최고가 돌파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1차 목표가 겸손하게 잡아드립니다. 25,000원. 2차 목표가 30,000원. 손절가 17,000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1월 달에 모든 분들 대박 나십시오. 그리고 1월달 24년도부터 운때가 바뀐 것들을 느끼시면서 23년도 힘들었고 어려웠던 분들 끝까지 견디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신은 우리 인간에게 선물을 줄 때 시련이라는 포장지에 감싸서 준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앞으로도 1급수 새벽 배송 많이 시청해 주시고 인베스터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좋아해 주시고 또 우리가 이거 촬영할 때요 그냥 나가는 게 아닙니다. 함께 또 촬영해 주시는 편집을 해주시는 또 감독님 계십니다. 그 PD님께 지금 제 앞에 계신데 그분께도 여러분들 많은 응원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고 24년도에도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부자가 될 수 있도록 연구하고 노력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